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연고지 복무병 이천이십육 년 이월 입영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육군 연고지 복무병이란 전방지역 거주자가 관내 군부대에서 군 복무하기 위하여 지원 입영하는 것으로 강원도 또는 경기도 열한 개 시군 중에 거주지 또는 거주하였던 사람이 지원 선발하는 모집제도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전방에 근무하는 거를 뽑는 건데 집이 그 근처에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지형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아시겠죠. 그래서 거주지에 우선적으로 해당되시는 분들을 선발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모집 연고지역은 강원도 열 곳, 경기도 세 곳입니다. 모집 일정은 시작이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십사 시, 종료가 십일월 사일 화요일 십사 시, 일 차 선발이 십일월 오일 수요일 열 시, 최종 선발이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열 시, 입영월은 이십육 년 이월입니다. 영상의 뒷부분에 보면 모집 인원 있고 짬누나 블로그에 가셔도 있습니다. 접수 경로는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거주 기준, 지원서 접수일 현재 지원하는 부대 연고지역에 가족, 외조부모, 부모, 형제, 자매 중 어느 한 사람과 함께 계속하여 일 년 이상 주민등록이 설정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또는 지원서 접수일 현재 지원하는 부대 연고지역에 가족, 외조부모, 부모, 형제, 자매 중 어느 한 사람이 주민등록이 설정되어 있으며 지원자는 과거 통틀어 일 년 이상 주민등록이 설정되었던 사람입니다. 연령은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 병역판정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서 신체 등급 일에서 사 급인 사람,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 일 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자에 참석하시면 됩니다. 병역판정검사 받지 않았다고 그래서 어 이거 지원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란 얘기죠. 일 차 합격하시면 어떻게 한다고요? 신체검사 일자를 여러분들한테 배정해 드릴 겁니다. 다음에 범죄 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 집행유예 포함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 합격자 발표일 칠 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 처분 미상으로 통보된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자 발표일 칠 일 전까지 처분 결과가 판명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대체역의 편입 및 복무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대체역 편입원을 제출한 사람은 지원 제한됩니다. 육군 일반병, 그러니까 징집병이죠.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 입영일자가 삼십 일 이상 남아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 선택하실 때 어, 나 모집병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삼십 일 이상 남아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군, 해군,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그 대신 접수 취소 이후에는 가능합니다. 유의사항 상당히 중요한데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차 선발 전산 추천된 사람은 결격 사유가 없는 한 전원 최종 선발 합격 처리됩니다. 단이 있습니다. 거주 사실이 맞지 않을 경우에는 확인 여부에 따라 선발 제외 처리됩니다. 복무부대 배치 시 해당 부대 인력 운영에 따라 인접부대 및 지역으로 배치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겠죠. 일 차 선발자 발표 후 수험표를 출력하여 신체검사, 미수검자 및 최종 선발자 발표일 등 확인하셔야 합니다. 전산 선발 일 차 선발 후 최종 선발 합격 여부는 병무청 누리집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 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최종 선발되어 입영일자가 결정되면 입영 판정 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입영 판정 검사 일자로 변경됩니다. 입영 판정 검사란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하는 신체검사입니다. 단, 입영일 전 육 개월 내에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판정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됩니다. 여러분들이 부대에 가가지고 귀가 조치를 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게 어떤 거냐면 신체검사를 부대에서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뭐 혈뇨가 나왔다든지 또 특정한 부위에 이상이 생겼다든지 그렇게 하면 귀가 조치가 됩니다. 그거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병무청에서 사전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제도이기 때문에 꼭 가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외 입영판정검사 대상자는 입영판정검사 통지서가 별도 발송되어 검사 일시 및 장소 등 안내가 됩니다.
연고지 복무병 모집 계획을 보면 입영부대, 연고지역, 계획 인원이 있습니다. 지작사 동부, 지작사 서부가 있고 내가 연고지역이 어디냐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사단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사단들을 잘 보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입영 복무부대는 또 다릅니다. 내가 선택을 했다고 해서 입영부대가 그곳으로 딱 가는 게 아니라 사단별로 또 나누어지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 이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고지 복무병 지방청별 신체검사 일정도 각각 다릅니다. 어떤 병무청에서 신청하시냐에 따라서 날짜가 다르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신체검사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